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부자 되기 박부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신호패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예, 신호패스. 오늘 상당히 장대 은봉이 나왔습니다. 보면은, 보세요. 개파락, 갭상승 없이 어제 종가 그대로 시작했는데, 이거를 상당히 많이 뺐습니다. 보면은, 알겠지만 거의 10%를 뺐어요. 10% 뺐다가 살짝 올라와서 밑골이 살짝 달고, 예, 마감하는 모습. 딱 61선 지키고 마감했죠. 이 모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시호패스뭐 뭐 오늘 제가 기사 찾아보고 여러 가지 봤지만 특별히 문제될 만한 내용은 나온 거 없고요. 오늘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았잖아요. 뭐 섹터 뭐 반도체가 됐든 무슨 뭐 조선이 됐든 이차전지가 됐든 항공이 됐든 방산이 됐든 뭐 오늘은 어디 섹터가 좋았다 이렇게 말하면 섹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늘은 장이 그 정도로 안 좋았어요. 보세요 코스피가 1.6% 거의 1.7% 빠지고 코스닥이 1.5% 뺐습니다. 이게 오늘 맵이거든요 이 코스피입니다 삼성전자는 3% 현대차는 1.5%나 빼버렸죠 하이닉스도 계속 왔다갔다 하다가 보합으로 마감했고 대부분 다 팔았습니다 안좋았죠 굉장히 안좋았어요 코스닥 볼게요 코스닥도 보면은 h i b 도 밑에 빠졌다가 올라오는 모습으로 마감했고 이거 빼고는 뭐 이렇게 대형조들로다 빠졌습니다 그죠 이런 장에서 신놉팩스가 아무리 호재가 있고 뭐가 좋다 한다 한들 가겠습니까? 그래서 그 영향을 받았는데 조금 과도하게 받은 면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까지 빠진 내용은 아닌데 이렇게 빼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아 지금 기분이 좀안 좋은 거는 지금 5일선 12선 올라와서 21선 잘 지켜주다가 이게 언제입니까? 5월 2일이니까 거의 한달 전에 22선 위로 올라와서 22선 한 번도 안 깨다가 오늘 강하게 22선을 깨고 내려오는 음봉이 나왔다는 거. 밑에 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은봉, 이렇게 장대 은봉이 나와버리면은, 요거를 한 방에 회복하기가 그렇게 만만하진 않아요. 제가 어제도 또그제도 말씀드렸던 게, 거래량 터진 거, 윗꼬리, 그리고 은봉, 은봉, 개파락해서 은봉. 이, 여기에 이세 개의 거래량이 크다, 크기 때문에, 어제 양봉으로, 어제 상승 꽤 많이 나왔었잖아요. 네, 종가를 거의 4% 가까이 종가 어, 양봉으로 마감했으니까 여기서 오히려 가려고 하면은 이것 때문에 저항 받을 거다. 그러기 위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갭 상승 출발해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전혀 반대의 모습이 나온 겁니다. 갭 상승 뭐 개파락 없었지만 위에서 시작해서 밀어내리는 그런 아주 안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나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니에요. 어제보다는 좀 많지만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거리량 안 나온 건 다행이다. 만약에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만한 거라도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거를 22선 깨고 내려와서 여기에 마감했다. 무지하게 안 좋은 겁니다. 근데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내일 시장이 좋으면 은 기대해 볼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근데 중요한 건 내일 시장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왜냐면 보세요 여기에서 미국장이 지금 지금 오후 6시 좀안 됐거든요. 이게 미국장인데, 프리장 지금 5시부터 열었잖아요. 지금 테슬라도 빼고 있고요. 무엇보다 엔비디아가 대장주도 엔비디아를 위에서 드디어 조정 받습니다. 1100달러가 넘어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프리장에서 1% 넘게 빼고 있어요. 이렇게. 위에서. 그럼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빠지고 하면은 내일 뭐 시장이 좋을, 해야 좋을 수가 없고요. 오늘 낮에부터 나스닥 선물이 좀안 좋았거든요. 그 영향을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미국장이 안 좋은 영향 을 받아서 우리나라장도 좀 내린 게 있는데 내일도 미국장이 안 좋으면 당연히 미국장 따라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걱정이 되고요. 지금 신드맥스 같은 경우는 딱 저기 이거 6 2선 지지. 6 0인선딱 걸쳐 있죠. 그리고 여기 쌍봉 보이죠? 이 지지 라인에 와 있는 겁니다. 이것도 상당히 강력한 지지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깨고 내려간다. 깨고 내려가지 않아야 되는데 깨고 내려가면은 예. 이 정도까지도 봐야 됩니다. 쭉 갔을 때 여기 보면은 예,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이 정도 한 8, 9,000원 정도 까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 부분이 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지지 아 지지라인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될것 같고요 아 제가 기술적 분석으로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중요한 공지사항 있으니까 저 전해드린 바 하나 조금 더 있는데 공지사항 먼저 잠깐 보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공지사항 먼저 볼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뭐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목표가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면 뭐종목좀 하나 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어, 카톡방으로 오픈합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상 이건데. 예. 전 박부장과 주식으로 부자되기 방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에 입장하시면은 정말 제가 수익 볼수 있게끔 매수매도 사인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수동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100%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무료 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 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휴대폰으로 보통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 보기 보일 거예요. 더 보기를 터치하면은 그 밑에 파란색 링크 하나 뜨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쓰는 거 하나도 없고요. 터치 딱세 번이에요. 더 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색, 전송. 쉽죠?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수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카톡방에 입장시켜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뭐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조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거는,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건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딱 맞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USD입니다. usd 는 반도체 두배 레버리지 죠 차트만 보세요 이거는 etf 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추천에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 드리겠습니다 아이 부분 볼게요 여기 보면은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정배열이 났죠 그리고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이 됐다 이 평선이 뭐 이렇게 60뭐120이고뭐20 뭐15 이렇게 정별, 그 다음에 우상향, 우측을 상향하고 향향, 있죠. 이럴 때부터 이제 이거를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겁니다. 그랬다가 쭉 가다가 여기 20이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올라가다가 여기 또 20, 또 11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오르다가 11선, 21선 닿죠. 이럴 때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이런 데 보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12선 여기 22선 이렇게 여기 12선은 왜 이런 여기서 들어가냐면 아오른폭이 가파르잖아요 이때는 22선 안 닿을 수도 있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처럼 여기도 들어갔는데 더 빠지잖아요 그럼 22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예 네, 그러면은 결국엔 올랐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나겠죠 이런 데 들어가고 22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52선 12선이 그럼 그때부터 안 봅니다 아예 안 봐요. 안 보고 이제 후보에서 타일하게 되는 거죠. 이런 매매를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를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링크 전송 누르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이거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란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에는 통하지 않아야죠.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 수익이 나는데 이거 보세요. 여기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근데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이봉 하나가 한 주예요. 양봉 캔들이 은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그러니까 식개파락해서 시작한 거죠. 봉으로 봤을 때는 개파락 시작해서 어떻게 됐죠? 이 음봉 캔들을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근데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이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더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이거를 장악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그냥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여기 10% 이상 수익이 난 겁니다. 그 다음 주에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걸 찾게 되면. 근데 잘못 찾아요. 예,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 재무제표 봐야 되고 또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잘못 찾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 보고 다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이것도 종목 뭐 지금 찾아놓은 게 있어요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 usd 붐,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재무제표 봐야 되는 거고요 지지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갭도 봐야 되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리량이에 거리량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 정도. 다섯 가지에 대한 한두 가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거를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장악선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어요. 이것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하락하다가 여기 하락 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지금 양봉 나고 있죠 아직 이번 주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아직 안 터졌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거를 하락을 다 잡아먹는 장악형이 나오잖아요 그럼 삼성전자 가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아셨죠 이런 거를 찾는 겁니다 국내장에서 그래서 웬만하면 어, 실패 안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제가 이 상승장악형이랑 그리고 이거, 누림몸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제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혜택 많이 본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누르면 문자 들어와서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은 문자 밑에 테레방이 있거든요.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인데, 또 카톡에서 또못 다한 정보, 여기서 드리는 건 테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세요. 파란색 링크 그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들어오면 제가 승인 내드리면 되니까 들어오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예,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은 지금 이 자리가 보세요. 여기 한번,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셋, 여기 넷, 다섯. 이렇게 지지 라인이 있다 보니까 이런 저점, 또 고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상당히 중요한 라인이 됐습니다. 됐고 이거를 만약 깨고 내려오잖아요 장애준에서가 내려왔다 그러면 어디까지 봐야 되냐면 지금 이 정도까지 봐야 됩니다 이 정도 여, 여기 고점 있죠 여기 고점 이 정도 이 정도까지도 8,800원 900원 정도 이 정도까지도 빠질 수 있다 마음을 좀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라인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이거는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말씀드린 거고 오늘 특별히 악재가 나온 건 없습니다 악재가 나온 게 없는데도 이렇게 뺀 겁니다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그런 영향을 받은 것도 있지만 상당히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여기서 한번 흔드는 모습 보인 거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장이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내일 뭐 반전이 나와서 미국장이 또안 좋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장이 같이 따라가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상당히 있는데, 지켜봐야 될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계속 흐름 좋았잖아요. 저점 높이면서 올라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인데, 이거를 밑구리가 고 위로 올라와서 22선 근처에서 마감됐으면 좋은데, 이거 은봉 마감을, 이거를 말아오지 못하고 종가로 이렇게 마감했잖아요. 그래서 종가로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이 안 좋다고 제가 무너져도, 빨리 회복하면 괜찮다. 종가까지 안 가면 괜찮다. 말씀드리는 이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 마지막에 뺐잖아요. 견디다가 견디다가 1시반이 이후로 그냥 빼 버렸어요. 거리장 터지면서 뺐죠. 음 여기는 마지막에 음 세시경에 뺀 거는 밑골이 있잖아요. 그리고 거리장 터졌잖아요. 빼니까 5분봉으로 볼까요? 거래량 터진 거 봤을 때 밑꼬리가 있기 때문에 밑에서 누군가는 잡았네요. 이 거래량 많이 터졌잖아요. 이 중에 절반은 절반은 매수 거래량입니다. 누군가는 잡았다 보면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일단은 2선까지 아, 62선까지 내려와 있다는 자체는 상당히 좀 걱정이 되고 은봉이 터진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장대 은봉이 나온 다음에 여기도 하락이죠. 여기도 은봉 나온 다음에 잠깐 우라지만 하락이죠. 은봉이 나오면 이런 모습이 바로 위라가는 모습이 나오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걱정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걱정한다고 어떻게 대응하시는 게 아니고, 아, 근데 이 자리에서 또 그렇다고 뭐 여기서 매수하신 분이 있는데 여기서 뭐 손절하세요 이런 말씀 드리기도 힘든 구간이거든요. 일단은 여기 관망하시면서 이거를 좀 약간 여기서 지지받고 우라가는 모습을 기대해 보고 빠진다면은 여기 고점 이 정도까지 8,900원 정도까지 마음 열어두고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신업패스는 내용은 참 좋아요. 아시겠지만 이런 기사들 트렌드 지수 부분에서 FPCB 이쪽도 계속 나오고 있고 또뭐 말했을지 모 베트남 쪽에도 이게 인증 획득한 부분도 있고 기사들을 찾아봐도 이것도 그렇고요 AI 혈액 분석 시스템 여기 AI 딥러닝 이런 기술들 이런 이런 것들이 나쁜 기사들이 하나도 없어요. 찾아보면은 그죠? 이것도 뭐 긍정적인 기사고. 근데 이렇게 뺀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시노패스 주주 여러분들 응원하고, 저 시노패스, 저, 항상 저 말씀드리고, 이렇게 빠진다 하더라도 떠나지 않고 저는 계속 방, 영상 찍어 올리고 있잖아요. 항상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도 62선 닫고 올라가는 모습 보였잖아요. 지금 62선 한것 뿐이고, 이렇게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렇게 보면 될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또뭐 상황 바뀌거나 거리량 의미 있는 거 터지거나 하면 바로 때 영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예, 제가 드릴 선물은 딴거 없습니다. 카톡방 들어오세요. 문자로 수익이라고 주면 되고 영상 밑에 더 보기 파란 글씨 전송 순서대로 터치 터치 터치만 하면 저한테 문자가 수익이라고 들어와서 카톡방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수익 정말 많이 보고 있고요. 매수 매도 사인 다 받아 가시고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 이거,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인데 여기 들어오세요. 공부도 하고, 미국 주식 정보도 드리고, 여러 가지 정말 좋은 소식도 많이 전해드리는 거니까, 어 제가 가진 거 대부분 다 여기다 올려드린다 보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도움되는 카톡방, 테레방이니까, 그냥 이거는 그 문자 보내는 밑에 보면 또 들어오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대로 들어오면 제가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 뒤에 영상, 미국 주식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거 꼭 보세요. 네, 오늘 미국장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차트입니다. 대단하죠? 9% 상승. 대단합니다. 이렇게 정말 엄청난 시가총액의 종목이 이렇게 한다는 건, 와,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거 엔비디아로 시작했고요. 어제 미국장 폼이 이 핀비지로 본 거거든요. 보면 아시겠지만, 엔비디아가 어제 시간에서 한7% 올랐어요. 종가 마감이. 그리고 시간으로 지금 9% 때까지 오르고 있는 거고, 반도체가 좋았죠. 반도체 빼고는, 그렇게 썩 좋은 장은 아니었습니다. 아마존 조금 오르고 구글 뭐 이렇게 거의 뭐 보합권 정도 수준에 테슬라는 뭐 1프로 넘게 하락했었고요. 다른 것도 보면은 녹색보다는 좀은색이 많죠. 장은 좋은 장이 아니었는데 엔비디아가 오르면서 시장을 끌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게 여기에서 네 보면은. 당우는우리가 빠졌어요. 그런데 나스닥은 엔비디아 때문에 오르다 보면 됩니다. 하락 종목수가 훨씬 더 많았거든요. 근데 엔비디아가 오르다 보니까 이 나스닥 S&P 500이 다 동반 상승하는 나스닥 보세 0.59%나 오랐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될것 같아요. 아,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경제 이벤트는 없습니다. 그래도 연준 위원들의 공격적인 발언 을좀 주목해봐야 되는데 어제도 이분이 한 마디했죠. 네, 니 카스칼이 제가 좀 자주 좀 보여드리는 분이죠. 금리 인상 누구도 공식적으로 배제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이게 무슨 얘기겠습니까? 예, 금리 인상 할 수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 이 한마디로 매파적인 발언이죠. 항상 매파적인 발언 좀 많이 하는 어, 분이신데, 근데 다행히 주가에 그렇게 크게 출렁임은 없어요. 근데 오늘 저녁이라 도이 발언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가지고 주가 출렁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주가가 뭐 내린다. 그러면은 당연히 땡큐입니다. 어, 내린다 아, 저가 매수 기회다. 이렇게 보면 되세요. 걱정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주가 내려가면 우리한테는 정말 좋은 저가 매수 찬스. 이렇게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그리고 또 어제 10년물 국채 금리가 좀 많이 올랐죠. 이것 때문에 급등하면서 또 투자 심리가 좀 들리면서 3대 지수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3대 모두 다 혼조세를 마감한 겁니다. 다운은 빠지고 나스닥은 오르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좀 복잡한 이, 이 문제가 좀 있어요. 일단 금리 끌어올린 이유가 먼저 미국 재무부가 약 700억 달러 규모 5년을국제 입찰에 나섰는데 수요가 생각보다 많지 않았답니다. 수요가 부진하니까 가격이 급락했고 반대는 반대로 금리는 뛰어오른 거죠. 금리 오려가지고 수요를 맞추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듯 아까 그 가시카리 여는 총재 인플레이 완화가 지지부지자을 경우 추가 긴축도 배제할 수 없다. 상당히 강경한 발언이죠. 이걸 하면서 시장이 잔뜩 긴장했었죠. 근데 재미있는 점은 나스닥은 강세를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 나스닥은 이렇게. 그래서 다운은 200포인트 넘게 하락했지만 나스닥은 역사적인 17,000포인트 돌파했죠. 어제 여기 보면은. 그래서 그만큼 레리가 지속 계속되고 있지만 저는 상승 내리가 계속되고 있지만 시장이 극단적으로 나뉘는 건정성 문제가 또 제기되고 있습니다 차트로 봐도 다우 볼게요 다우가 이거거든요 다우 한배 다우 네, 보세요 꺾인 모습이죠 최고점 찍고 좀 많이 좀 내려와서 61선까지 지금 다 있습니다 근데 나스닥 볼까요? 큐큐큐로 볼게요 나스닥 한배 레버리지 보세요 완전 다르죠 신고가 돌파하고 있습니다 다우 다시 볼까요? 꺾여서 내려가는데, 나스닥은 위로 치컷, 오려, 려 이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나뉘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근데, 올해는 대통령 선거가 있다라고 했을 잖아요 그래서, 항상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 요거를 제가 한번 보니까, 이렇게 뭐, 이거 보면 됩니다. 이거. 이게 뭐냐면, 어, 보면은, 이게, 대통령 선거 있는 해, 4년 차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건데, 여기 뭐라고 쓴 거냐면, 여기 보세요. 여기가, 지금 여기 줄쳐놓은 거 보이죠? 요게 그사 이제 6월에서 8월 이렇게 보냅니다 이게. 그래서 현재 4년차 보내고 있는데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올해 24년도에. 그리고 이곧 6월이 시작되잖아요. 대통령 4년차 계절선 보면 6월부터 8월까지 3개월 동안 매우 좋았습니다. 이렇게 녹색이죠 다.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주가 흐름 이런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뭐 100%는 아니지만 이렇게 뭐 계속 올, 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 지금까지 데이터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아마 올해도, 어, 좋지 않을까. 왜냐면, 트럼프가 됐든, 바이든이 됐든, 누가 됐든, 주가를 분양해야 되거든요. 분양 안 해서 주가가 떨어진다. 그런 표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든, 진짜, 뭐, 따라를 풀어서라도 주가를 올리는 정책을 쓰기 때문에, 오려간다, 이렇게 보는 게 타당합니다. 이번에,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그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되는 것도, 트럼프가 얘기하니까 바이든이, 어, 난더 강하게 나가야 돼서 이거 승인시킨 거잖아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참고해 보면 많은 자료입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미국 주식 주가가 좋다는 거는 우리나라 주가에도 좋은 영향이기 때문에 항상 미국 주식을 봐야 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제 특징적인 거는 엔비디아가, 엔비디아 볼게 다시 한번 볼게요. 엔비디아가 좀 미쳤습니다. 얼마 전까지 뭐, 여기였었잖아요. 여기 밑에서. 박스권을 거의 한두달 동안 박스권 형성하고 못 올라갔었는데 뚫고 나니까 천 달러를 그냥 돌파하는 1100달러까지 그냥 뚫어 버렸습니다, 지금. 1 1 6일달러에 지금 보이죠? 예. 네, 그래서 엔비디아가 어 이렇게 오른 이유는 <laughs> 주식 분할 10대 일로 요거를 6월 육일까지육 육월 육우리나라 현충일까지 갖고 있으면은 10대 일로 주식 분할한다. 이 소식이 있었고 거기에다가 어제 보면은 이 기사가 나왔죠 이거 예. 엔비디아 6%대 급등이 장중이고 지금 장후반에 구 9%대까지 오른 건데 이 부분 여기 보면은 어테슬라 최고 경영자 이런모 머스크가 설립한 AI 스타트업인 A, XAI가 대규모 자금 조달을 했다는 소식 또 엔비디아 주가 상승이 견해했다 왜냐하면 XAI는 지난 27일 60억 달러 규모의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고 밝혔고 머스크는 최근 그록투 훈련에 후련, 약 2만 개의 엔비디아 칩을 사용한다 요거 필요하다 말을 했어요 이거 때문에 요 원인이 가장 큽니다 주가 10대 1로 주식 분할 한다는 거 하고 이거 텐세라 쪽에서 새로운 사업에 h 1 이게 엔비디아 거거든요 이거를 2만개나 갖다 쓴다 2만에도 엄청나게 오르는 그런 걸 보여줬습니다 예 상당히 좋은 소식들이죠 예, 그래서 엔비디아 위주로 어제는 시장이 좀돌아갔고 엔비디아 있는 반도체 때문에 시장이다 버텼다 특히 나스닥이 잘 버텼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보여 드리지만 핀비지에서 보면은 어 여기서 보면은 예. 이렇게 반도체가 강하고 다른 거는 대부분 약했는데 반도체가 강했을 때 엔비디아 위주로 강했고 엔비디아가 오른 거는 지금 말한 이전 모스가 크칩 2만 개가 다 쓴다는 그 내용이랑 주식분화 얘기 때문에 버텨테덱 보면 될것 같습니다. 예. 어제 그리고 음 테슬라는 뭐 잘했어요. 테슬라가 떨어지긴 했지만 여기 보세요. 태서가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은 마이너스 1.94%로 이제 시간에서 조금 더 빠졌는데 많이 빠졌다고 그런 겁니다 어제 보면은 예 플러스 막 거의 3.5% 가까이 빠졌다가 또 음 밑꼬리 다고 위로한 모습인데 뭐 중국발에서 보험 얘기도 있었고 또 무슨 어또브리보구나 로이터 통신 이런 데에서 별로 테슬라 호의적인 기사 많이 안 쓰잖아요. 그런데서 뭐 다른 데는 차가 많이 팔는데 테슬라는 성 성장률이 더디다 그런 또 기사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영향을 받았습니다. 근데 다시 말하지만 테슬라 이런 기회를 주면은 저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장기적으로 보는 분들은 모아가기 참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결국에는 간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항상 동일합니다 테슬라는테슬라는 어제 어 이런 기사 그런 한두 가지 나온 것 때문에 약간 이런 영향을 받았는데 떨어진 내용은 아니었다 네, 그거는 그냥 아~ 어, 거뭐 지금 뭐 판매 대수가 지금 나온 것다 나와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의논해서 어, 다시 한번 기사화하니까 그 부분 때문에 영향받아서 좀 떨어진 감이 있는데 뭐 문제 없습니다 크게. 여기 크게 저가 깨지 않을 것 같고요 이 부분에서 여기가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되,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지금 특별히 하락 추세를 바뀌었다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보면 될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권해드렸 제가 한번 추천드렸었죠 이거 아마존 한번 여기 61선을 잡으셨으면 잡아보시라고 소량으로 잡아보시라고 어제 기회 에 줬었죠 6 1선 깨고 내려갔었습니다 저가가 179.49까지 내려갔었죠 근데 종가가 181 182 정도까지 올라갔으니까, 잡았으면 또 수익이 났는데, 잡은 분이 있나 모르겠네요. 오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카시카리 여는 총재 발언도 있었고, 오늘은 호의적으로 해석했지만, 또 내일장이 어떻게 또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내일장에서 시장이 안 좋아서, 여기서 다시 61선 밑으로 뺀다면, 적가매 수기회라고 생각하고, 잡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소량으로만, 소량으로만 잡고, 빠지면 더 잡는다 마인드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 전해드리고요. 예, 간단하게 뭐 이것저것 소식 전해드렸는데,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문자로 물어봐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익이라고 문자 주세요. 이거 굉장히 좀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이거는, 네. 이거는 제가 완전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매수매도 사인 다 나가고요. 정말 수익 많은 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 지 휴대폰 보고 있잖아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터치하고, 밑에 링크 보이거든요. 그거 터치하면은, 바로 문자 전송하는 탭으로 이동하거든요. 그럼 거기서 전송 누르면 됩니다. 다시, 터치 딱세 번인데, 더보기, 파랑 글씨, 전송. 이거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말씀드린 대로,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 누이림목에서, 우상향에서 누림주는 거, 그럴 때 들어가는 거랑, 그리고 상승 장학격 나오는 거, 이런 거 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 같이 따라해 보시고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그 문자 보내면 밑에 그 테레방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테레방이고 제가 운영하는 테레방인데, 이런 식으로 제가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어요. 공부하는 것도 있고, 뭐 정보도 드리고, 미국 주식 정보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거 받고 싶으면은 또그 문자 보내고 밑에 테레방에 입장해 놓으세요. 제가 승인 내드리면 되니까요. 아셨죠? 굉장히 도움 많이 받습니다. 정말로. 한번 들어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문자 뭐 남겨주시고, 테레방 들어오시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